요즘 등장하는 게임들의 그래픽 퀄리티 수준은 어마무시합니다. 그죠? 언리얼 엔진 5의 효과로 인하여 인디게임 쪽은 엄청나게 들끓고 있습니다. 그중 언레코드란 게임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개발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거진 현실과도 같은 그래픽 퀄리티를 보여주어 많은 비주얼적 쇼크를 받았죠. 싱글이고 거기엔 대화 선택까지 존재했기에 개발 완료까지 많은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했습니다. 여기 언리얼 엔진 5로 개발된 또 다른 놀라운 비주얼을 자랑하는 바디캠이 있습니다. 언레코드의 멀티플레이 모드라 생각해도 좋습니다. 언리얼 엔진 5의 놀라운 시각적 비주얼로 꾸려진 그래픽과 여러가지 PVP 모드가 함께 제공되는 타이틀입니다. 한국어 지원을 하지 않고 얼리 액세스 빌드입니다. 비주얼은 그저 놀랍고 경이롭습니다. 하지만 묵직한 조작감과 어려운 난이도 때문에 많은 FPS 유저들이 딱 한 번 경험해보고 중도 포기하는 타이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좋은 도전이며 언리얼 엔진 5의 미래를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scam 걱정은 하지 마세요. 만들긴 했습니다. 만들긴 했지만 여러 측면이 인디게임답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즐기며 느낀 건 이 현실적이고 훌륭한 시각적 비주얼로 인한 홍보 효과가 매우 탁월해서 흥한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뿐입니다. 게임은 그냥 총을 쏘는 평범하고 기본적인 슈터물이며 매우 어렵고 하드합니다. 접근성이 매우 높습니다. 3D 멀미를 조심하세요. 울렁증이 심하게 작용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높은 사양을 요구합니다. 당신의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으며 매치가 끝나면 보상을 받게 됩니다. 게임의 모드는 주로 일반 팀 데스매치전과 개인전 그리고 폭설이 있습니다. 저는 주로 개인전 데스매치만 해왔는데 총기 타격감은 일단 멋집니다. 화끈하고 강력한 사운드 그리고 gunplay가 탄탄합니다. 대신 너무 묵직하며 콜 오브 듀티와 비교가 안됩니다. Ready or Not 정도가 되어 보이지만 택티컬하지가 않고 조작감이 너무 묵직해 힘들었습니다. 재장전 애니메이션은 약간 단순합니다. 무기는 다양하지만 좀 더 많은 무기가 있어야 할 것 같으며 점수 인터페이스가 잘 짜여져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누군가를 죽였는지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인터페이스가 잘 짜여져 있지 않았고 TTK가 너무 구립니다. 이는 인디 개발사의 역량이라 느껴집니다. 시각적 비주얼로 분명 현실적인 모습을 잘 그려놨지만 실상 게임을 조작할 땐 너무 어렵고 하드하며 접근성이 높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을 생각하지도 못한 채 자기들만 검수하고 다 때려박아 만든 느낌이 듭니다. 바디캠이 일단 나왔다는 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처음엔 scam인 줄 알았습니다. 그 정도로 바디캠의 비주얼 쇼크는 어마무시했습니다. 정말 이 게임이 나온다고? 라는 소리가 나왔으니 말이죠. 현재 바디캠은 얼리 액세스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부분에서 고칠 점이 많아 보입니다. 최적화는 물론 일부 인터페이스 개선이 필요하고 더 많은 컨텐츠 그리고 조작감은 좀 더 간편하게 다시 맞춰줘야 합니다. 바디캠의 컨셉을 내걸고 제작한 건 좋습니다. 그러나 결과물은 약간 아쉽습니다. 여러분이 원한 건 없습니다. 딱 인디게임 수준의 FPS 타이틀입니다. 그럼에도 바디캠의 미래를 기대하는 유저도 있을 겁니다. 비주얼적인 측면으로 합격이지만 다른 플레이 요소들, 메커니즘들, 기능들은 모두 좋지 않으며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 할만해? 바디캠은 좋은 아이디어로 제작된 FPS 타이틀입니다. 그 기획은 좋고 언레코드의 멀티플레이 모드 같습니다. 그러나 너무 어지러운 카메라 시점, 어려운 접근성과 난이도, 조작감까지 컨셉은 좋지만 그 컨셉에 맞는 FPS 타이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언리얼 엔진 5의 시각적 비주얼은 놀랍지만 그뿐인 것 같습니다. 다른 메커니즘과 기능들은 모두 개선해야 합니다. 게다가 37,500원이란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